스카이거 기지의 중앙 출입구는 방어가 삼엄하지. 이 자치령 방어 병력을 먼저 없애야 연구실을 공격할 수 있을 거야. 이 승강기는 연구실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야. 자치령 구역에서 두 번째로 경비가 삼엄한 곳이기도 하지.
그렇다면 해병이 엄청 많겠군. 그래, 그 점을 역이용하는 거야. 감염충을 소환해라. 이 자치령 초소에 바이로파지를 심는다. 초소 안에서 생성되는 감염된 테란으로 부화장 착륙 지점을 확보하겠다. 자치령이 대응할 틈도 없이 해치워버리자.
움직일 수가 없어.
저 초소로 이동해라. 어서!
이제 감염충을 이동해도 됩니다. 바이로파지가 주변 건물들을 감염시킬 겁니다.
저 밴시를 조종해라.
감염충의 에너지가 모자랍니다. 감염충은 감염된 테란이나 다른 저그 유닛을 흡수하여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.
자치령의 중장갑 무기에 신경지배를 사용해라. 적의 무기로 적을 치는 거야.
이 자치령 녀석들을 한 놈도 남김없이 쓸어버려.
저그가 우리 시설을 감염시키고 있다. 가스를 살포해라.
여왕님, 살포된 가스에 감염된 테란이 쓰러지고 있습니다.
우린 더 많이 감염시키면 돼. 놈들은 지금 자기 동료를 죽이고 있는 거야.
화학전, 효율적 전달 체계, 가스 불안정, 자치령 가스 비축량이 바닥나면 추가 합성에 시간 필요.
그 틈을 노려 공격을 재개하는 거야. 그때까진 이곳에서 바이로파지를 방어한다.
감염된 테란을 사살해라. 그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최선이다.
자치령이 우리 바이로파지를 공격한다. 그들을 저지해라.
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.
자치령의 가스 공급이 바닥났습니다. 충전하는데 시간이 걸릴 겁니다.
감염된 테란과 함께 공격해라. 우리 앞을 막는 놈들은 다 없애버려. 근처에 초소가 더 있어. 그것들도 감염시켜라. 군단이 더 늘어나도록.
감염에 성공했습니다. 이 초소는 이제 군단이 통제합니다.
이 시설을 방어해라, 제군들. 우리는 자치령의 정칼이다.
자치령은 이 시설들에서 저그 생체 실험을 하고 있어. 점막 종양을 여기 심으면 시설을 감염시켜 그 안에 있는 생체 물질을 가로챌 수 있어. 훌륭해. 점막이 첫 번째 시설을 감염시키고 있어.
자치령이 가스를 살포하기 시작했습니다. 감염된 테란이 죽을 것입니다.
공격에 대비해라. 바이로파지를 방어한다.
흔적도 없이 싹 쓸어버리자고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. 변이 완료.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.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.
테란이 가스를 소진했습니다.
기지 곳곳에 초소가 더 느껴진다.
또 다른 초소에도 감염이 퍼졌습니다.
놈들이 기지를 공격한다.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마라.
초소가 감염되었습니다, 여왕님.
잘하고 있군. 자치령이 기지 통제권을 상실하고 있어.
초소가 감염됐다. 이동하자.
계속 전진해. 입구가 바로 코앞이야.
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.
좋아. 세 군데 시설이 모두 감염됐어. 이제 그 안에 생체 물질은 당신 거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그를 들여보내서는 안 된다. 다 없애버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변이 완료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여왕님, 연구실로 들어갈 준비를 마쳤습니다. 명령만 내리십시오.
좋아. 가서 확인해보자. 저 안에 뭐가 기다리고 있는지.
무리어미 나크툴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. 그녀는 아직 여왕님을 따르지 않는 무리어미들의 대표입니다. 여왕님의 크나큰 힘을 느끼고 군단으로 돌아오고 싶어합니다.
무리 어미들이여, 내 말을 잘 들어라. 너희를 코프룰루 구역 곳곳으로 보내겠다. 가서 내 이름으로 그들의 요새를 불태워라. 그래야 군단의 일원이 될 것이다.
그리하겠습니다, 여왕님.
이들이 합류하면 군단은 완전해집니다. 이제 여왕님의 승리가 눈앞입니다.
이곳은 쇳덩이와 돌덩이뿐. 왜?
마음에 안 들어? 원시 저그는 이런 걸 만들지 못했잖아.
나는 벽이 필요 없다. 갑옷을 진화한다. 나는 무기가 필요 없다. 발톱을 진화한다.
저쪽에서 네 갑옷과 발톱보다 더 강력한 도구를 만들면?
그들의 도구는 변하지 않는다. 나는 수집한다. 변화한다.
이곳은 이렇게 외딴 곳에 있는데도 코랄만큼이나 경비가 삼엄하군.
테란이 저 안에 있는 걸 무척이나 아끼나 봅니다.
하지만 이 정도의 기술력은... 이건 멩스크의 기술자들이 흉내낼 수 있는 게 아니야.
자기들보다 더 강한 무언가로부터 도움을 얻은 건 아닐까요?
만약 답이 존재한다면 저 안에 있을 거야.
스카이거 기지 자치령의 비밀무기 연구실이지. 멩스크가 추진하는 혼종 번식 계획의 핵심 장소야.
혼종에 대해 이야기해줘.
저그와 프로토스의 DNA를 결합한 거야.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지.
그럼 이 생명체들은 멩스크의 명령을 따르는 건가?
멩스크는 그렇게 믿는데 장담할 순 없지.
여왕님에게서 힘이 뿜어져 나옵니다. 궁극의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.